Реактивний.
러시아가 기어코 전쟁을 더 할 생각인가 봅니다. 얼마 전에 폴란드 상공으로 드론대를 보내서 서방이 어디까지 대응하는지를 시험하더니 그 다음에는 루마니아로도 드론을 보내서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폴란드를 대상으로 한 도발도 계속하고 있는데 충격적이게도 십육 일 새벽에는 러시아 드론이 폴란드 대통령궁 상공에서 격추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현재 폴란드에는 나토의 방위군이 집결하고 있으며 러시아는 이에 맞불이라도 놓겠다는 듯이 벨라루스와 합동 군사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마크론은 탄도미사일 등의 무기를 폴란드를 겨냥해 배치하는 등 그야말로 전쟁 일보 직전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폴란드가 러시아한테 당한 도발은 자존심이 긁힐 지경인데 나토에서는 함께 맞서줄 기미가 안 보입니다. 머리끝까지 분노한 폴란드는 이날을 위해 열심히 사모았던 한국 무기들을 최전선에 배치하고 실전 화력 훈련을 개시했습니다. 더 화나게 하면 나토와의 협의나 지원과 상관없이 총구를 국경 밖으로 돌리겠다는 각오로요. 자세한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십 일 폴란드 영공을 드론으로 침공했던 러시아. 상황은 러시아의 입맛에 맞게 착착 진행되고 말았습니다. 폴란드는 즉각 반발하며 나토 헌장 오 조를 발동해서 회원국들이 공동방위에 나서 줄 것을 촉구했죠. 그러나 당사자가 아닌 서유럽의 국가들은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였고 심지어 미국의 트럼프는 러시아가 실수를 한 걸 수도 있지 않느냐는 답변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 땅에 추락한 러시아 자폭 드론들의 잔해에서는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폴란드로 향할 목적으로 탑재한 추가 연료통이 발견되었고 이는 러시아가 결코 실수가 아닌 의도를 가지고 이번 일을 벌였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이런 조사 결과가 나왔음에도 나토는 결국 오 조가 아닌 사 조를 발동시켰습니다. 나토 헌장 사 조는 회원국의 안보가 위협받고 있을 때 다른 회원국들과 협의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그냥 이야기는 들어주겠다 수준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러시아가 원하던 시나리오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애초에 러시아는 나토가 어느 정도 도발까지를 인내하는지 확인하려고 폴란드에 드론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영공을 침범해 드론 공격을 감행했음에도 나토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자 푸틴의 새로운 계획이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폴란드에 더욱더 높은 수위의 도발을 이어갔습니다. 십육 일 새벽 어처구니 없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의 대통령궁 바로 위 상공에서 러시아 자폭 드론이 격추되었다는 것입니다. 격추를 해서 망정이지 못했다면 러시아는 손가락 까딱하는 것으로 폴란드의 국가수뇌를 제거할 수도 있었습니다. 폴란드는 당연히 발칵 뒤집어졌죠. 즉시 유엔 안보리 소집을 요청했고 지난 도발 이후 나토로부터 지원 나온 병력들을 국경뿐만 아니라 수도 방위에도 배치했습니다. 다시 한번 동부 전체의 비행금지 구역을 선언하고 영공을 폐쇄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러시아는 다른 방법으로 도발해왔습니다. 폴란드 국경을 넘지는 않고 폴란드와 국경을 접한 지역들에서 압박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폴란드에 접해 있는 러시아의 월경지 칼리닌그라드. 러시아는 이곳에 이스칸다르 탄도미사일을 배치시켰고 그뿐만 아니라 도로 위에 방열시키는 훈련까지 진행하면서 여차하면 당장이라도 쏘겠다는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다른 방면의 국경에서도 압박이 가해졌습니다. 바로 벨라루스로 친러 성향이 극심해 거의 러시아의 괴뢰국 취급이죠. 벨라루스는 폴란드가 러시아 드론대에 공격받을 때에는 요격을 도와주면서 마치 중립인 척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에는 러시아와 합동 군사훈련을 시작하면서 얼굴을 싹 바꿨습니다. 드론대가 러시아 소행이 아니라는 명분 만들기를 도왔던 걸로 해석됩니다. 러시아와 벨라루스의 합동 군사훈련은 보고된 바에 따르면 방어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핵 공격과 폴란드 침공을 상정한 훈련이 진행되고 있다는데요.
칼리닌그라드 방어를 구실로 삼아 수바우키 회랑을 통해 폴란드 본토를 공격하는 시나리오라는 것이 유출되었습니다. 이처럼 러시아의 행보는 명확하게 폴란드를 우크라이나의 다음 희생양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도 거의 다를 바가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크림반도 합병 사건 등으로 꾸준히 나토의 간을 보다가 어느 날 군사훈련을 빌미로 국경 지역의 병력을 집결시키더니 하룻밤 사이에 우크라이나 침공을 승인하고 특별 군사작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전쟁이 지금도 끝이 나질 않고 있죠. 나토가 이번에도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않는다면 폴란드를 상대로도 다람쥐 쳇바퀴 돌 듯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현재 폴란드는 벨라루스와 접한 모든 국경을 봉쇄하고 상대의 동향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뜬금없이 중국이 끼어들어 국경 봉쇄 해제를 설득하고 있다는데 폴란드는 모든 제안을 거절하며 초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한편 이번 사태가 전쟁으로 번지게 된다면 그 상대가 폴란드에만 국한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도발하고 있는 게 폴란드뿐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폴란드에게 드론을 보내기 하루 전에는 에스토니아 영공을 러시아 헬기가 침공했었습니다. 심지어 이게 올해 들어서 세 번째로 에스토니아 측에서는 러시아 대사대행을 초치해 강력히 항의했으나 러시아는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십사 일에는 러시아 드론이 루마니아 영공을 오십 분이나 침범했다가 돌아갔습니다. 이를 감지한 루마니아 공군은 f-16 전투기 두 대를 보내 요격에 나섰지만 추적당하는 것을 감지한 러시아 드론이 꽁무니를 빼면서 격추까지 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사실상 동유럽 국가 전부가 전쟁을 직감하고 대응에 나선 상황입니다. 에스토니아와 라트비아는 폴란드에 이어서 영공을 봉쇄했고 루마니아 역시 국경 병력을 늘리고 있습니다. 언제 벨라루스와 러시아가 훈련을 하다가 총구를 돌릴지 모릅니다. 나토가 또 이들을 외면하는 동안 동유럽 국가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러시아의 공격을 조금이라도 버텨내야만 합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 가장 큰 위기에 처한 폴란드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적지근한 태도를 보이는 나토 동맹국들을 닥달해서 당장 대응할 무기들을 받아내고 추후에는 한국과의 방산협력을 더욱 증대시킬 계획입니다. 독일 방공비행대대의 배치 기한을 삼 개월 연장하고 프랑스로부터는 라팔 세대를, 영국으로부터는 유로파이터 타이푼 배치를 받아냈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다층 방공체계와 병력 삼백 명, 체코로부터는 헬기와 병력 백 명을 얻어냈죠. 보시다시피 하나같이 규모가 손톱만 합니다. 이러니 동맹국이라도 믿을 수가 없는데요. 더군다나 얼마 후면 러시아가 동유럽 전역의 나토 통신을 감청할 수 있게 될 예정이라 더더욱 전망이 좋지 못합니다. 러시아가 칼리닌그라드에 대형 안테나 시설을 건설하고 있기 때문으로 전례 없는 규모로 지어져서 추후 유사시에는 동유럽 전선 전역을 지휘 통제하는 매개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저주파 대역 주파수를 이용해 최소 수천 캄 이상의 초지평선 통신까지 감청할 수 있으며 이미 이곳에 배치된 이스칸데르 미사일 부대, 발트함대, 북대서양 잠수함 부대와 연동하여 나토군을 공략할 것입니다.
도널드 투스크 폴란드 총리는 결국 나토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지원이 별로 없다는 현실을 직시하고 대신 한국과 잠재적인 방위 협력을 논의하겠다고 국민들에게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K 나인과 천무로 이루어진 포병대를 국경 지역에 불러 모아 대규모 실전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어텀 파이어 이십오라는 작전명으로 한국산 무기가 주축이 되어 하이마스, 크라브, 바이락타르 드론, 패트리어트 등 다양한 장비에 참여 하에 국경 사수를 위한 포격전과 방공작전을 연습합니다. 폴란드가 본격적으로 러시아와의 전쟁에 대비해 나토와 유럽이 아닌 다른 동맹과의 대응을 시작한 것으로 지금 분위기대로라면 어쩌면 러시아를 상대로 한국 무기가 실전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폴란드는 러시아의 침공이 정말로 코앞에 다가왔다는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어 자발적으로 군사훈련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기대기에 앞서 스스로의 힘으로 맞서 싸우려는 정신무장이 이뤄지고 있는 셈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해도 작년 대비 거의 두 배의 인구가 군부대를 찾아 군사훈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것도 기초 군사훈련 수준을 넘어서 실질적인 전투훈련을요. 폴란드라 하더라도 러시아의 침공을 방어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겠지만 이처럼 강인한 정신을 지닌 사람들이 품질 좋은 한국 무기를 들고 싸운다면 분명 훌륭한 전과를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전쟁을 향한 초시계가 째깍거리고 있는 동유럽과 폴란드. 과연 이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한국 방산업계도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